자, 첫 번째 대결 시작됐죠. 지금 보이는 선수는 우리 그 도전자, 지금은 일루셔니스트 개발자 선수죠.
네, 조금도 진짜, 네, 정말 실력 있는 경기로서,
자, 다크 이모션을 띄우고, 예, 스핀 스매시로 연계 공격만 좀 실패했죠. 블레이드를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근접에는 워리어가 좀 좋지만, 다크 이모션으로 근접에서도 좀 유리하게, 예, 이끌어 나오고 있네요. 아, 대시 3연타 받았죠. 누워있으면 발로 차도 되는데 일단은 비껴나간 그런 모습입니다. 아, 지금 에너지가, 예, 우리 또 비슷해요. 개발자와 나름, 네, 비슷하게 싸워주고 있어요.
네, 또 일루셔니스트하고 워리어는 공격을 할 때 뒤로 빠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도 차지 어택의 그런 멋진 돌진 공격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앞으로 달려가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역시 개발자분 역시 만만치 않은데요. 일어나셔야죠.
자, 이 기술 쓰는 게 지금 정확하게 일루셔니스트 개발자 선수가 빼주고 있어요. 네, 타이밍을 놓치면 발동되지 않는 기술들이 많이 있는데, 아이스 스피어 딱 데미지를 입힐 수 있죠.
블레이드 바로 아이스피어 역시. 네, 아, 스위트한테 굉장히 좋아하는.
네, 지금은 우려 먹으면 돼요.
네.
제가 지금은 뭐, 데미지거든요.
와우!
자, 다크 이모션 뛰었죠. 콤보! 아, 그렇죠.
야!
아, 개발자 선수 역시 뭐, 상당한.